동화속에서 걸어나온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가 당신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준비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중국의 일곱 난장이 음식점이 개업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소인국 테마파크에 들어선 듯 색다른 체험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瞧，这几个就是餐厅的主要工作人员。
이곳은 쓰촨성 충칭시의 일곱 난장이 음식점입니다. 이곳의 7명 직원은 모두 저신장 증세를 보이고 있는 성인들입니다. 45살 천모양이 그들 중 나이가 가장 많아 팀장을 맡고 있고 가장 어린 직원은 20살입니다. 선천적인 소인증 때문에 이들은 일자리를 구하기가 무척 어려웠다고 합니다. 중국식 트위터인 위챗을 통해 서로를 알게 됐고 의견을 교환하는 과정에 음식점을 차릴 생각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 후 이들은 음식점을 제공하겠다는 사장을 만났고 직원으로 일하면서 주식제 형식으로 음식점의 소득을 분배받기로 합의했습니다. 개장 전 이들은 우선 분장을 하고 동화 속 난장이 복장을 차려입은 후에야 미소로 고객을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자신들의 가게인 만큼 더욱 열심히 일하는 모습인데요. 동화 속 렌터파크를 연상케 하는 이 음식점에서는 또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의 춤 공연도 볼 수 있어 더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